안녕하십니까. 프라임에듀입니다. 내신이 한 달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프라임에듀에서 내신 대비를 어떻게 하는지, 이번 중간고사 때는 어떻게 개선을 해서 내신 대비를 하는지 간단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때까지 내신 준비를 하면서 문제점이 뭐냐면은 학생들이 내신 문제를 다 풀지를 못하고 들어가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학교별로 약간씩 차이가 있지만은 한 내신 기간에 책이 한 4권 정도가 나옵니다. 그럼 4권을 다 풀고 들어가는 학생은 1등급 학생밖에 없어요. 나머지 학생들은 거의 못 풀고 들어갑니다. 이제 갖가지 이유를 들어보면은 이제 내신에 다른 과목도 해야 되고 영어만 할 수 없지 않느냐, 뭐 이제 그런 이유가 있는데, 이제 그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시험 문제를 제가 예전부터 분석을 했는데, 시험 문제는 이런 식으로 바뀌어서 나옵니다. 그러면은 학생들이 또 바뀌는 문제 위주로 많이 틀리기 때문에, 그러면은 바뀐 문제만 좀 뽑아서 나눠주면은 양도 많이 줄고 이런 문제를 집중적으로 하기 때문에 효율은 좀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백현고 시험 문제인데 딱 보시면은 굉장히 변형이 많이 되고 변형이 안 된 거를 찾기가 힘듭니다. 그러니까 변형이 안 되는 걸 많이 풀어봤자 성적이 안 오르는 거죠. 그러니까 변형이 많이 되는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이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제 저희 프라임에듀에서도 문제를 직접 제작을 하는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한 학원에서 하는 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시중에 있는 문제를 이제 모아봤습니다. 모아서 그러면은 이제 거기에서 조교 선생님을 시켜서 그 변형되는 거를 이제 알아봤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게 시중에 있는 모든 문제입니다. 뭐 이제 부교재, 이제 백현고1 그 부교재가 스툭라이트거든요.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 변형된 게 그렇게 많지가 않더라고요. 이제 변형 1이라는 거는 저희 학원에서 이제 한 건데, 변형 1이라는 거는 이제 이렇게도 나와 있지만은 이제 문제 부분만 이런 식으로 문제 부분만 고친 걸 변형 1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변형 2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변 문장 자체를 아예 바꿔서 하시는 건데, 이제 그런 게 여기 적용되는지 안 되는지 쭉 살펴보니까 그렇게 많이 없어요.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없더라고요. 이게 보면은 총 1700문제 정도가 되는데, 이 중에서 변형이 되는 게 한번 살펴볼까요? 예, 한 132개, 그러니까 거의 10분의 1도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문제 위주, 물론 이제 여기에 뭐 영어 보기라든지 문제를 추가해서 만드는데, 이제 실체가 이렇다 보니까 이제 어떤 문제점이 생기냐면은 학생들한테 나눠줄 자료가 굉장히 부족합니다. 예전에는 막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4권씩 나가는데, 이번에 이제 백현고의 문제를 이런 식으로 정리해서 뽑아주니까 이게 별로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1권하고 2권하고 끝입니다. 그래서 원래는 효율적으로 이렇게 변형 문제만 뽑아서 나눠주면 학생들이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너무 효율적이다 보니까 학생들이 할 게 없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럼 두 번째 이제 문제점이 발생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그러면 이 중에서 변형 안 된 거 중에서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여기서 변형 안 된 거 중에서 유형을 이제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은 변형이 어떤 유형이 많이 되냐면은 어법이 그 어휘하고 빈칸 쪽이 변형이 많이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위주로 변형이 안 된 거를 다 뽑아서 이제 작업을 하는 겁니다. 변형 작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빈칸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뭐 어법, 어휘 같은 게 보통 변형이 아니니까 이제 이런 거는 변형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문제를 그냥 풀면 오히려 이제 손해인 그런 사태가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한 군데 모아서 이제 변형을 할 수 있게 이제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저희가 작업을 해야 될 겁니다. 이제 변형이 안 된 문제죠. 변형이 안 된 문제는 이제 변형을 해서 시험 문제랑 똑같이 만들어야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모든 것은 자기 예상대로 되는 게 별로 없습니다. 항상 변수가 생기고 그것에 대해서 좀 잘 할 수 있는, 대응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워야 될 것 같고, 어쨌든 뭐 저도 이제 할 거리가 많이 생겼기 때문에 학생들이, 저희 프라임에듀 다니는 학생들이 최대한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게 열심히 작업해서 시험 문제랑 최대한 비슷하게 출제를 학원에서 연습을 시켜서 학생들이 가서 이렇게 시험을 잘 볼 수 있게 그렇게 열심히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프라임에듀 학원이었습니다.